오늘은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한 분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올해 연세가 96이신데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 같은 삼고도 없으시고 만성질환도 없으십니다. 지난 60여 년간 자리에 눕게 만들 만한 독감 한 번 걸린 적이 없으시다고 하네요. 심지어 한의사 선생님들조차 이분의 건강 비결을 듣고는 그 어떤 비싼 보약보다 훨씬 수준 높은 양생법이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이 모든 건강을 유지하는 할머니의 비밀은 현대인들이 거의 잊고 지내는 아주 오래된 지혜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조금 고리타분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놀라운 힘을 품고 있는 24절기 건강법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몸과 대자연 사이에 숨겨진, 하지만 우리가 소홀히 했던 건강 암호를 풀어내는 열쇠죠. 이 이치만 따르면 질병을 가볍게 멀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96세 할머니가 들려주는 하늘의 시간에 순응하는 몸의 지혜를 함께 배워보러 가시죠. 제 이름은 임춘자라고 해요. 올해로 96살이 되었지요. 내 나이쯤 되면 주변의 오랜 자매들이나 이웃들은 대개 지팡이를 짚고 다니거나 두꺼운 돋보기 안경을 쓰고 있어요. 개중에는 침대에 누워 지낸 지 벌써 몇 년 된 이들도 있고요. 모여서 하는 이야기라곤 어디가 쑤신다, 어디가 아프다, 어디 병원 의사가 용하다더라, 어떤 약이 부작용이 적다더라 하는 말들 뿐이에요. 그런데 나를 보면 다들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을 지어요. 나는 지팡이도 안 짚고 허리도 꼿꼿해요. 보청기 없이도 손자랑 수다 떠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 심지어 돋보기 안경도 거의 안 씁니다. 아직도 허리를 굽혀 마당에 있는 난초 화분의 흙을 갈아주고 가지치기까지 내 손으로 다 해요. 지난주에는 60 넘은 며느리랑 같이 병원에 가서 정기 건강검진을 받았어요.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그 젊은 의사 선생이 내 수치를 보고는 혀를 내두르더군요. 보고서가 잘못된 게 아닌가 싶어 몇 번이나 다시 확인했대요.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할머니, 어쩜 이렇게 몸 관리를 잘하셨어요. 혈관 탄력이 50대랑 똑같으세요. 혈압도 80에 120으로 늘 정상이시고 요즘 흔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건 아예 경계치 근처에도 안 가네요.
이건 진짜 교과서에 나올 법한 건강한 어르신 표본입니다. 사실 내가 느끼기에 가장 정확한 건 건강검진 결과표의 숫자가 아니에요. 바로 날씨에 대한 내 몸의 감각이죠. 날씨가 변하려고 할 때, 예를 들어 맑은 하늘이 비로 바뀌려 하거나 한파가 몰아치기 직전이면 내 몸은 기상청 예보보다 반나절은 먼저 알아차려요. 보통 노인들이 아이고, 무릎 쑤시는 걸 보니 비가 오려나 보다 하는 그런 통증이 아니에요. 아주 오묘하고 편안한 느낌이랄까? 공기 냄새가 바뀌고 피부에 닿는 바람이 다른 소식을 전해주는 게 느껴져요. 그러면 나는 자연스럽게 옷을 더 챙겨 입거나 오늘 저녁엔 생강을 한쪽 더 넣어 몸을 데워야겠구나. 혹은 녹두죽을 끓여서 열을 좀 식혀야겠구나 하고 스스로 챙기게 되죠. 내 건강 비법이라고 해봤자 말로 하면 참 별거 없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 눈에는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겠지. 나는 그저 우리 조상들이 남겨준 규칙대로 아주 정직하게 하루하루를 살았을 뿐이에요. 그 규칙은 바로 우리 달력, 음력에 새겨져 있어요. 수천 년을 이어온 그 이름, 바로 24절기 말이에요. 예전에 참 지혜로운 한의사 한 분을 만난 적이 있는데 그분이 해준 말씀이 아직도 기억나요. 임 여사님, 사람은 기계가 아니라 자연의 일부입니다. 하늘이 변하고 땅이 변하면 우리 몸속의 기운도 따라 변하는 법이에요. 병은 약만 먹는다고 낫는 게 아닙니다. 하늘의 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 해요. 언제 기운을 돋워야 할지, 언제 갈무리해야 할지, 대자연에는 다 규칙이 있어요. 그 규칙을 따르면 몸이 절로 순해지고 거스르면 몸이 사사건건 반항하게 되는 겁니다. 그 말이 내 머리를 탁 치더라고요. 그날부터 나는 시절을 따르는 양생이 뭔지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24절기가 단순히 농사 짓는 달력이 아니라 대자연의 에너지가 어떻게 변하는지 기록해둔 비밀 암호책 같다는 걸 깨달았죠. 한의학에서는 이걸 천인상응이라고 한대요. 하늘과 땅의 리듬이 우리 몸속의 기혈순환, 장기 기능, 심지어 감정 기복에까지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뜻이죠. 호르몬 분비나 신진대사 속도도 이 자연의 박자에 맞춰 미세하게 조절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내 건강법은 사실 말 잘 듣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입춘이 되면 만물이 깨어나듯 내 몸의 간기운도 솟아나야 하니까 푸른 채소를 더 먹고 꽃차를 마시며 기분을 좋게 유지하려 애써요. 화내지 않고요. 가장 더운 대서나 삼복더위가 오면 이때야말로 양기가 가장 왕성하니 몸속에 묵은 냉기를 몰아낼 기회다 싶어 묵은 생강과 흑설탕을 달여 마시며 땀을 좀 냅니다. 백로가 되어 가을에 건조한 기운이 오면 흰 목이버섯과 연자연꽃 씨알을 고아 먹으며 폐를 촉촉하게 적셔주죠. 제때에 맞는 음식을 먹고 맞는 일을 하는 것뿐이에요. 듣기엔 좀 신비한 얘기 같지만 습관이 되면 숨 쉬는 것처럼 자연스러워져요. 이건 병이 난 뒤에 의사를 찾는 게 아니라 병이 오기 전에 몸을 가장 조화롭고 균형 잡힌 상태로 만들어두는 최고의 예방의학인 셈이죠. 이제부터 내가 이 24절기에 맞춰 어떻게 내 몸을 챙겨왔는지 의사 선생도 칭찬한 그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봄. 간을 살리는 계절. 조상님들의 지혜에 따르면 봄은 간에 응한다고 해요. 봄이라는 계절이 우리 몸의 간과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죠. 봄은 만물이 싹트고 생기가 넘치는 계절이잖아요. 나무에 싹이 트고 풀이 흙을 뚫고 나오듯 우리 몸속의 양기도 겨울 동안 숨어있던 상태에서 서서히 깨어나야 해요. 이 솟구치는 기운을 관장하는 게 바로 간입니다. 그래서 봄철 건강관리의 핵심은 딱 하나, 간을 기르는 것이에요. 간만 잘 다스려도 1년 건강의 기초가 튼튼해집니다. 사람들은 간 건강이라고 하면 무슨 간장약이나 엑기스 같은 걸 떠올리는데 진짜 간 관리는 그런 헛돈 쓸 필요 없어요. 매일매일의 생활 속에 다 답이 있거든요. 1. 입춘과 우수. 양력 2월. 꽉 막힌 기분을 풀고 우울함 날려버리기. 양력 2월 초면 입춘이죠. 겨울이 끝나고 봄이 시작된다는 뜻이에요. 이어서 오는 우수는 비가 많아지고 날이 좀 축축해진다는 의미고요. 한국에서는 이때가 설날 연휴 직후라 긴 연휴 끝내고 일상으로 돌아가려면 몸도 무겁고 이유 없이 짜증도 나고 잠도 안 오잖아요. 양의학에서는 명절 증후군이라고 하지만 우리 한방에서는 간기울결간의 기운이 뭉침이라고 해요. 명절 내내 기름진 거 먹고 늦게까지 놀다 보니 간이 상한 거죠. 간이 막히면 기운이 안 통하고 감정도 안 좋아져요. 그래서 이때 내 목표는 뚫어주는 것입니다. 집안 하수구 청소하듯 찌꺼기를 싹 빼줘야 물이 잘 흐르니까요. 첫째, 소간명목차간을 풀고 눈을 맑게 하는 차 마시기. 이건 내가 수십 년째 마시는 차예요. 재료는 아주 간단해요. 약재상이나 마트에서 쉽게 구해요. 전남 함평이나 깨끗한 곳에서 난 국화 한 줌에 제주산 말린 레몬 또는 유자 몇 조각, 그리고 박하잎 한두 장이면 돼요. 뜨거운 물 부어서 5분 정도 우려내면 최고의 천연신경 안정제가 됩니다. 국화는 간에 열을 내리고 눈을 밝게 해줘서 스마트폰 많이 보는 요즘 사람들한테 딱이고, 레몬의 신맛은 간 기운을 뚫어줘요. 박하의 시원함은 가슴 답답한 걸 풀어주고요. 나는 매일 오후에 이 차 한 잔 마시면 온몸이 개운해지는 걸 느껴요. 둘째, 기지개 펴기 운동. 거창한 운동이 아니에요. 피곤할 때 저절로 나오는 기지개, 그걸 제대로 하는 거예요. 서거나 앉아서 양손 깍지 끼고 머리 위로 쭉 뻗으세요. 옆구리가 쫙 당겨지는 느낌이 들게 숨을 들이마시면서 올리고 내쉬면서 풀고, 매일 10번만 해도 옆구리에 흐르는 간과 담의 경락이 자극돼서 어깨 결림이나 마음에 맺힌 게 훨씬 좋아져요. 셋째, 화내지 않기. 이게 제일 중요해요. 옛말에 화는 간을 상하게 한다고 했어요. 나는 입춘 지나면 아무리 짜증나는 일이 있어도 화를 안 내려고 마음먹어요. 속상하는 일 생기면 베란다에 나가서 화초에 물 주면서 이제 막 돋아나는 새싹들을 봐요. 저렇게 열심히 자라나는 생명들을 보면 내 고민 같은 건 아주 하찮게 느껴지거든요. 이 경칩과 춘분, 양력 3월, 양기를 깨우고 알레르기 막기. 3월 경칩에 천둥치면 겨울잠 자던 벌레들이 다 깨어나죠. 우리 몸의 양기도 이때 정식으로 깨어납니다. 춘분은 낮과 밤의 길이가 같은 날이고요. 한국의 3월은 꽃샘추위 때문에 날씨가 변덕스럽잖아요. 이때 아이들이 재채기하고 콧물 흘리고 피부 가려워하는 알레르기가 많이 생겨요. 이게 다 양기가 제대로 못 올라오고 비위소화기가 약해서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래요. 이때는 양기를 돕고 비위를 튼튼하게 해줘야 해요. 막 시동 걸린 자동차에 엑셀을 살살 밟아주는 것처럼요. 첫째, 싹 틔운 음식 먹기. 제철 음식을 먹으라는 건 그 계절의 생명력을 먹으라는 거예요. 봄에 생명력이 제일 강한 게 뭐겠어요? 막 싹이 튼 것들이죠. 콩나물, 숙주나물, 부추, 달래 같은 것들요.
이런 음식은 위로 솟구치는 기운이 있어서 우리 몸의 양기를 북돋워줘요. 나는 이때 부추달걀 볶음이나 콩나물국을 자주 끓여 먹어요. 둘째, 속을 편하게 하는 영양죽사군자탕 응용 먹기. 나는 가족들을 위해 연자연꽃, 복령 같은 걸 넣고 푹 끓인 죽이나 탕을 해줘요. 한국 가정에서 흔히 해먹는 삼계탕에 이런 약재를 넣어도 좋고요. 비위가 튼튼해야 영양 흡수가 잘 되고 저항력이 생기거든요. 이게 알레르기를 이기는 기본 체력이에요. 삼청명과 곡우, 양력 4월 습기 제거하고 춘곤증 이기기. 4월 청명이 되면 비가 잦아지고 곡우가 되면 본격적으로 습해져요. 장마 오기 전에 습기가 차오르는 시기죠. 한의학에서는 습기를 습산에 몸을 해치는 나쁜 습기라고 해요. 물 먹은 솜이 불을 뒤집어 쓴 것처럼 몸이 무겁고 사지가 나른하고 자도 자도 졸리죠. 이게 바로 춘곤증이에요. 이때 내 목표는 습기 빼기입니다. 첫째, 할머니표 제습제, 팥 율무차. 이건 효과가 아주 좋아요. 팥이랑 율무는 몸의 습기를 빼는데 선수거든요. 팁을 하나 주자면 팥이랑 율무는 잘 안 익으니까 미리 물에 불리거나 한번 쪄서 쓰는 게 좋아요. 그리고 몸이 좀 차가운 사람은 율무를 마른 팬에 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서 쓰세요. 그래야 율무의 찬 성질이 없어져서 배가 안 아파요. 이걸 끓여서 차처럼 혹은 죽처럼 먹으면 온 가족이 좋아해요. 둘째, 몸에 있는 제습 버튼 누르기. 우리 몸에는 습기를 빼주는 혈자리가 두 개 있어요. 하나는 무릎 아래 바깥쪽에 있는 족삼리, 다른 하나는 종아리 안쪽 무릎 아래 움푹 들어간 음능천이에요. 저녁에 텔레비전 볼 때 엄지손가락으로 이 두 곳을 5분씩 꾹꾹 눌러주세요. 약간 시큰하고 뻐근할 때까지요. 이게 바로 내 몸의 제습기를 켜는 스위치랍니다. 여름, 심장의 열을 식히는 계절. 여름은 심장에 응한다고 하죠. 여름은 우리 몸의 오장 중 심장과 짝꿍이에요. 한국의 여름은 덥고 습하잖아요. 찜통 같아요. 이러면 사람이 마음이 붕 뜨고 가슴이 답답하고 잠도 안 오고 입안도 잘 헐고 평소보다 화도 잘 내게 돼요. 이게 다 심장의 불심이 너무 세서 그래요. 한의학에서 말하는 심은 심장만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정신, 마음까지 포함해요. 날이 더우면 열이 위로 치솟아서 정신이 산만해지는 거죠. 그래서 여름 양생의 핵심은 마음 다스리기 양심, 영심입니다.
마음만 편하면 더위도 물러가요. 1. 입하와 소만, 양력 5월. 열 내리고 꿀잠 자기. 양력 5월 입하가 되면 여름 시작이죠. 소만에는 농작물 속이 차오르고요. 날이 점점 더워지면서 꿉꿉한 장마철로 접어들 준비를 합니다. 이때 제일 괴로운 게 습기와 열기가 섞이는 거예요. 첫째, 마음을 식히는 연자백합죽. 우리 집 여름 별미예요. 흰 목이버섯, 연자 연꽃, 백합뿌리를 넣고 끓인 달콤한 국물 요리죠. 흰 목이버섯은 물에 불려서 찢어 넣는데 이게 몸의 진액을 보충해줘요. 연자는 심장 안정시키는데 최고고요. 여기서 팁! 연자를 쓸 때는 속에 있는 초록색 심자심을 아는 걸 쓰거나 따로 모아뒀다 차로 드세요. 그 쓴맛이 심장열을 내려주거든요. 백합뿌리는 폐를 촉촉하게 하고 기침을 택게 해요. 이걸 전기밥솥에 넣고 푹 끓인 뒤 식혀 먹으면 밥맛 없을 때 최고예요. 둘째, 낮잠의 기술. 마음이 고요하면 저절로 시원해진다. 심정자연란 말이 있죠. 여름엔 밤이 짧으니 잠이 부족해요. 점심 먹고 나면 양기가 제일 셀 때라 몹시 피곤하죠. 이때 억지로 버티지 말고 딱 15분에서 20분만 눈을 붙이세요. 너무 오래 자면 오히려 더 피곤해요. 그 짧은 휴식이 심장을 쉬게 해줘서 커피 몇 잔 마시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이 망종과 하지. 양력 6월 갈증 풀고 기운 챙기기. 6월 망종에는 벼를 심고 하지는 1년 중 낮이 제일 긴 날이죠. 양기가 꼭대기까지 올라간 날이라 무지하게 더워요. 땀을 많이 흘리는데 한의학에서는 땀은 심장의 액체, 한의심이라고 해요. 땀을 너무 흘리면 수분만 빠지는 게 아니라 심장의 기운심까지 빠져나가요. 그래서 여름에 기운이 없고 숨이 찬 거예요. 첫째, 할머니표 매실차 또는 오매차. 요즘 밖에서 파는 음료수는 설탕 덩어리라 마실수록 목말라요. 집에서 직접 끓여보세요. 약재상에서 오매, 산사, 감초를 사다가 끓이면 돼요. 한국 사람들은 매실청 담가 먹는 거랑 비슷해요. 오매와 산사의 신맛은 땀으로 빠져나가는 기운을 꽉 잡아주고 갈증을 없애줘요. 감초는 맛을 조화롭게 하고요. 붉은색이 예쁜 오미자나 히비스커스를 넣어도 좋고요. 이걸 시원하게 해서 마시면 목구멍에서부터 단침이 도는 게 어떤 음료수보다 갈증 해소에 좋아요. 둘째, 얼음물 금지, 제철 과일 먹기. 여름에 덥다고 얼음물 벌컥벌컥 마시면 절대 안 돼요. 우리 몸속은 지금 활활 타오르는 난로 같은데 거기에 찬물을 끼얹으면 어떡해요? 불이 꺼지죠. 그 불이 바로 양기예요. 양기가 상하면 가을 겨울에 병나요. 미지근한 드세요. 대신 수박, 참외 같은 제철 과일 드세요. 단, 수박은 성질이 차니까 해지고 나면 먹지 마시고요. 삼소서와 대서, 양력 7월, 삼복더위엔 이열치열, 7월 소서, 대서는 1년 중 제일 더운 삼복기간이죠. 찜통더위라 힘들지만 양생에서는 황금기예요. 바로 겨울병을 여름에 고치는 동병하치 시기거든요. 천식이나 비염, 관절염처럼 겨울에 심해지는 냉증을 양기가 가장 센 여름에 뜨거운 기운으로 거해요. 첫째, 뜨거운 건 먹기. 더워 죽겠는데 무슨 소리냐고요? 저는 이때 생강 흑설탕 차를 끓여 마시거나 따뜻한 삼계탕 같은 보양식을 먹어요. 일부러 몸을 덮여서 땀을 살짝 내는 거죠. 더워서 흘리는 땀이랑 달라요. 몸 깊숙한 곳에 찬 기운을 끄집어내는 땀이에요. 둘째, 에어컨 조심하고 족욕하기. 한국 여름에 에어컨 없이 살 순 없죠. 하지만 저는 26도 밑으로는 절대 안 내려요. 바람이 몸에 직접 닿게도 안 하고요. 잘 때는 얇은 긴 바지 입고 배는 꼭 덮어요. 그리고 자기 전에 체온보다 조금 높은 따뜻한 물에 발을 담가요. 몸이 후끈해질 때까지요. 이게 낮 동안 에어컨 바람 때문에 들어온 냉기를 빼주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가을 폐를 촉촉하게 하는 계절. 봄, 여름이 기운을 밖으로 뿜어내는 성장의 계절이라면 가을, 겨울은 안으로 걷어들이는 수확과 저장의 계절이에요. 밖으로 뻗치던 에너지를 회수해서 몸 깊은 곳에 저장해야 내년 봄에 다시 쓸 수 있어요. 1. 가을, 양생. 윤폐방조 폐를 적시고 건조함을 막는다. 양력 8월, 10월. 양력 8월 초 입추가 지나면 낮엔 더워도 아침 저녁 바람 끝에 서늘함이 묻어나요. 가을이 온 거죠. 가을은 폐와 짝꿍이에요. 그리고 가을의 특징은 건조함입니다. 이 건조한 기운이 연약한 폐를 괴롭혀요. 피부가 가렵고 입이 마르고 마른 기침이 나는 게 다 폐가 말라서 그래요. 그래서 가을엔 물을 주는 농부의 마음으로 폐를 촉촉하게 해줘야 해요. 첫째, 흰색 음식 먹기. 오행에서 가을과 폐는 흰색이에요. 배, 도라지, 마, 연근, 백합 같은 흰색 음식들이 대개 폐를 촉촉하게 해줘요. 저는 이때 배숙을 자주 해 먹어요. 뱃속을 파내고 꿀이나 흑설탕, 배추, 생강 조금 넣고 푹 쪄서 먹으면 이만한 천연 감기약이 없어요. 둘째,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 가을엔 양기를 걷어들여야 하니 일찍 자야 해요. 밤 10시 전에는 주무세요. 대신 아침엔 해 뜨는 것과 같이 일어나서 폐기운을 펴주고요. 이러면 여름에 들뜬 마음이 차분하게 가라앉아요. 그리고 가을엔 왠지 모르게 슬퍼지잖아요. 가을 탄다고 하죠. 그럴 땐 일부러라도 즐거운 생각하고 신나는 노래 듣고 수다 떠세요. 우울함에 빠지면 폐가 상해요. 셋째, 매운 것, 튀긴 것 피하기. 고추, 마늘, 파처럼 맵고 자극적인 건 기운을 밖으로 발산시키니까 수렴해야 하는 가을엔 좀 줄이세요. 튀김이나 구이도 몸을 건조하게 하니 피하시고요. 겨울, 신장을 채우고 에너지를 비축하는 계절. 1. 겨울, 양생, 보신장정, 신장을 보하고 정기를 저장한다. 양력. 11월 입동부터는 진짜 겨울이죠. 겨울은 신장에 해당해요. 한의학에서 신장은 우리 몸의 생명 배터리 같은 곳이에요. 근본적인 에너지 전기가 저장된 곳이죠. 겨울은 만물이 숨죽이는 계절이니 우리도 숨기를 잘해야 해요. 배터리를 아껴 쓰고 충전하는 시기인 거죠. 첫째, 검은색 음식으로 신장 보하기. 겨울과 신장은 검은색이에요. 검은 콩, 흑임자, 검은깨, 미역, 다시마, 김 같은 걸 많이 드세요. 저는 아침마다 검은깨 죽을 먹거나 겨울엔 미역국이나 생강을 듬뿍 넣은 닭고기 스튜 같은 걸 해먹어요. 닭 요리할 때 팁 하나. 참기름에 생강을 먼저 볶지 마세요. 타면 안 좋아요. 식용유에 생강을 볶아 향을 낸 뒤 닭을 볶고 다 끓인 뒤 불 끄기 직전에 참기름을 두르세요. 그래야 고소하고 몸에도 좋아요. 둘째, 일찍 자고 늦게 일어나기. 겨울잠 자는 곰처럼 겨울엔 잠이 보약이에요. 가을과 달리 겨울엔 일찍 자고 좀 늦게 일어나도 돼요. 해가 뜨고 날이 좀 풀린 뒤에 이불 밖으로 나오세요. 그게 자연의 섭리예요. 셋째, 쑥 생강 족욕과 용천혈 마사지. 추위는 발에서부터 온다고 하죠. 저는 겨울밤엔 무조건 족욕을 합니다. 그냥 물 말고 쑥 한 줌, 생강 몇 쪽, 그리고 먹다 남은 소주를 조금 부어요. 이렇게 하면 몸이 후끈해져요. 족욕하고 나서 발바닥 한가운데 움푹 들어간 꾹꾹 눌러주세요. 여기가 신장 경락의 시작점이라 여기를 누르면 배터리가 충전되는 효과가 있어요. 1년 24절기 동안 우리 몸도 24번의 변화를 겪어요. 그 흐름을 존중하고 따라주면 몸은 반드시 건강으로 보답합니다. 복잡하게 들리나요? 제가 배운 걸 딱 두 마디, 경상도 사투리 섞인 우리말 속담처럼 정리해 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첫째, 해 뜨면 움직이고 해 지면 자라. 계절 따라 해 뜨는 시간이 다르잖아요. 봄, 여름엔 해가 기니까 일찍 일어나고 가을, 겨울엔 해가 짧으니 늦게 일어나세요. 알람 맞출 필요 없어요. 창문 열어두고 빛이 들어오는 걸 몸으로 느끼면 돼요. 현대인들이 아픈 건 밤에 안 자고 낮에 안 일어나서 그 자연스러운 리듬을 깨버려서 그래요. 둘째, 제철에 나는 게 보약이다. 우리 할머니들이 하시던 말씀이죠. 비닐하우스도 수입 과일도 없던 시절, 시장에 제일 많이 나오고 제일 싼 거. 그게 바로 그 계절에 하늘이 우리에게 주는 처방전이에요. 봄엔 쑥과 냉이, 여름엔 오이와 수박, 가을엔 토란과 배, 겨울엔 무와 배추. 영양소 따질 것 없이 시장 가서 요즘 뭐가 제일 많이 나왔어 하고 사다 드세요. 그게 정답입니다. 저는 96살이지만 몇 살까지 살고 싶다는 욕심은 없어요. 그저 지금처럼 잘 자고 밥 맛있게 먹고 내 발로 걸어 다니며 봄바람 냄새 맡고 겨울 눈의 차가움을 느낄 수 있다면 그게 복이라고 생각해요. 이 복은 하늘이 저한테만 준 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하늘의 시간에 맞춰 살고 제철 음식을 드셔보세요. 분명 몸이 달라질 겁니다. 오늘 춘자 할머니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사는 곳에는 절기마다 어떤 풍습이 있나요? 동지엔 팥죽을 드시나요? 단오엔 창포물에 머리를 감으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건강 비법이나 절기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우리 함께 자연의 시계에 맞춰 건강하게 120살까지 살아봅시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지혜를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